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 이사야서의 중요한 핵심 부분이 담겨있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어, 이 회복의 말씀은 이 부가 시작되는 사십 장에서 사십오 장에 자세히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오 장은 어제 묵상하신 삼십사 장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연출됩니다. 어제 삼십사 장에 에돔의 수도 보스라가 여호와의 진노를 받아 폐허가 되고 짐승들의 소굴이 되었다는 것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이와는 정반대로 삼십오 장은 희망과 회복의 메시지, 구원의 은혜, 지상낙원을 펼쳐 보입니다. 삼십오 장을 잘 이해하려면 십 절부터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속량함을 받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시온으로 갑니다. 그들의 머리 위에는 노래와 영원한 즐거움을 관을 쓴 것처럼 섰습니다. 그들이 얻은 생명의 면류관일 것입니다. 슬픔과 한숨이 사라진 그러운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합니다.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나라의 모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사야는 주전 오백삼십구 년, 어, 포로의 귀환과 그 이후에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을 향한 귀환길을 염두에 둔 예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나아가 종말에 있을 모든 신자들의 연합과 불신자들이 회개하고 믿음과 신앙을 회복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내고 있다고 믿어집니다. 이들이 돌아오는 길을 거룩한 길이라고 팔 절에서 표현합니다. 이 거룩한 길은 광야에 조성된 대로인데 오직 속죄함을 받은 구속을 입은 사람만이 지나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대로의 경치는 그야말로, 어, 환상적입니다. 광야에 물이 품어져 나오고 사막에 시내가 흐릅니다. 뜨거운 사막에 연못이 있고 메마른 땅이 샘으로 변해 있습니다. 썩은 고기를 찾아다니던 승냥이가 놀던 곳에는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나 있습니다.
이 날이 언제였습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오시는 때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상처를 치료하고 아픔을 위로하시며 부족함을 채우신다고 하십니다. 그때에 눈먼 사람은 눈이 밝아지고 귀먹은 사람은 귀가 열릴 것이라고 합니다. 다리를 저는 사람은 사슴처럼 뛸 것이고 말을 못하는 사람은 혀가 풀려 노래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때가 사람도 자연도 회복되는 메시아 왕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거룩한 길, 대로를 다닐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매한 행인들이지요. 이들은 속죄함을 받지 못한 자들인데 깨끗이 못한 더러운 자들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과 삼 절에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는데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어리석은 자들이고 그들은 마음이 부패했고 행실이 가증한 자들입니다. 거짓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바른 길에서 벗어난 자들, 하나같이 마음이 썩은 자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십사 장의 에돔 사람처럼 살육이 희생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시온을 향해 가는 속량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길을 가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어느 순간엔가 우매한 자가 될 수 있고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느끼게 되면 시간을 재촉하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즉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대로를 가야겠습니다. 아무쪼록 속량함의 길로 가시면서 경건된 삶을 유지하시고 어, 영광의 그날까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순간까지 여러분의 신앙을 굳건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